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LINSHU 휴대용 전기면도기는 작고 가벼워 여행 시 최적입니다. 차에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방수와 충전식이어서 편리합니다. 피부 자극이 적어 민감한 분들에게도 추천합니다. 면도 성능도 뛰어나고 가성비가 좋습니다. 사 위입니다. 전기면도기 카인드랩 포켓면도기는 귀여운 디자인과 편리한 사용법으로 여행 시 유용합니다. 충전도 간편하며 초보자 및 청소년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. 삼 위입니다. FONOW 전기면도기는 충전식으로 생활방수 기능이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건식과 습식 면도가 가능해 활용도가 높습니다. 이 위입니다. 독일 기술의 휴대용 전기 면도기는 피부 자극이 적어 민감한 피부에 안성맞춤입니다. 작은 사이즈로 휴대가 편리하고 세척도 용이해 선물로도 좋아요. 강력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브라운 시리즈 X 전기면도기는 아름다운 디자인과 뛰어난 절삭력으로 남편을 만족시켰습니다. 가성비 좋은 가격에 긴 작동 시간을 자랑하며 여행에도 적합한 휴대성까지 갖추었습니다. 사용하기 편리한 제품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